근데 딱 시간대가 그렇게 성수기도 아니고 어제가 일요일이라서 어, 묵는 사람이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혼자 잤어. 이어폰 없이 얘 유튜브 보다가 예, 그대로 이제 잠들려고 이제 불 다 껐는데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야, 혼자 자려고 하니까 무섭더라. 어제 이제 불 껐는데 와, 완전 깜깜이야. 암흑이야. 그래가지고 불 다시 켰어요. <laughs> 무서워가지고. 어, <laughs> 너무 무섭잖아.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제 혼자 집에서 항상 불 끄고 자니까 상관은 없어. 거기에선 상관없는데 여기에서는 어, 이상하게 무섭더라. 그러니까 이게 침대가 여섯 개인가 있어요. 어, 그 상태에서 불 끄고 자려고 하니까 <laughs> 약간 무섭더라고. 막 갑자기 그런 거 알지? 평소에는 생각도 안 나다가 그런 무서운 순간에는 약간 무서운 이야기 같은 거 많이 생각나잖아요. 막 그런 얘기 기억이 나더라고. 옆에다가 베개 두고 자면은 귀신들이 거기에서 쉬다 간다고 자다 간다고 해가지고 막 그런 막 모습이랑, 그래가지고 어제 불 끄고 침대에서 바로 누운 다음에 한동안 잠을 못 잤습니다. 예, 잠이, 잠이 안 오더라고. 무서워가지고. 아, 씨. 어, 아니 근데 진짜 무섭다니까. 이게 그러니까 자기 집에서 혼자 자는 거랑 낯선 장소인데 침대도 많고 이런 데에서 하니까 베개만 있어도 쉬다 가는데 침대가 있으면 몇 명이 쉬다 간다라는 거야. 여섯 개인데. 그래가지고 <laughs> 약간 두근두근 거리면서 예, 그렇게 잤습니다. 에, 다행히도 아무 일도 없었고요. <laughs> 근데 확실히 제주라서 귤나무가 진짜 많아. 어. 확실히 제주라는 걸 느낀 게 이번 오늘 아 어제 묵은 게스트하우스에서 사장님이 귤을 계속 주시더라고. <laughs> 귤 좀 드실래요? 아 예. 귤 막 다섯 개 여섯 개씩 막 줘. <laughs> 이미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먹으면 배부르잖아. <laughs> 그 상태에서 더 드실래요? 아침에도 귤이 네 개 다섯 개가 나왔다. <laughs> 귤이 계속 나와요. 어. <laughs> 확실히 제주도는 귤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어. 그래가지고 아니 귤이 얼마나 많길래 어, 이렇게 주시나 하고 봤거든. 안에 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. 어, 귤이만큼 쌓여 있어.